안녕하세요. 시험이 끝난 고삼 난결입니다. 방금 막 일어나서 살짝 좀 부었어요. 지금부터 저희 오늘 하루 일과를 보여드릴게요. 우선 힘겹게 일어나서 씻으러 나왔습니다. 아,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감는 게 진짜 귀찮아요. 아니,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진짜 추운 거예요.
와, 와, 진짜 추워. 아, 아니 너무 추워요. 일단 집에서 나왔고요. 어우, 잘생겼다. 이십칠 층까지 갔네. 왜 이렇게 추워? 왜 이거 아니, 와, 이게 시월. 어, 자전거. 일단 제 에마 엠티비 자전거 타주고 출발합니다. 아우, 기분 좋아. 아, 그거 아시나요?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기분이 좋아요. 이거 좋은 게 아니라 좀 추운 거긴 한데 그래도 뜨고 그렇지. 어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지금 지각이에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지각해도 상관없어요. <laughs>
아, 자, 이걸 이제 갖고 온 이유는 학교에서 진짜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핸드폰에 이거 연결하는 잭 해갖고, 그래서 핸드폰으로 게임 좀 하게요. 컴퓨터 게임 좀. 네, 그렇습니다.
점심시간! 이제 밥 먹으러 가고요. 오늘 급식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급식, 어, 치킨과 빨간 국물, 그리고 옥수수밥, 그리고 많은 요플레, 야르. 듬뿍 찍어서 먹을 거예요. 듬뿍 찍어서. 나름. 이제 겨울이라 선풍기 청소하는데, 아니 왜 다 내가 해? 빼는 것도 내가 하고, 코드 뽑는 것도 내가 하고, 해체도 내가 하고, 청소도 내가 하고, 다시 합체도 내가 하고.
아니 이거 유사 설거지 아니야? 이거 남자가 해야 돼 이거?
아, 근데 그 맞긴 해. 어, 그렇네.
근데 뺄 수 있는 건 처음 알았네.
어, 어, 기다려봐. 어, 씨.